사람은 평생 두 번 이름을 잃는다고 한다. 한 번은 사랑 때문에, 그리고 또 한 번은 진실 때문에. 그녀의 이름은 윤서진, 한때는 세상이 기억하던 배우였고 지금은 단 한 사람의 아내로, 평범한 여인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의 첫 결혼은 사랑으로 시작하지 않았다. 사랑보다 더 현실적인 이유로, 그리고 더 절박한 마음으로 이어진 관계였다. 그녀의 남편 한도윤. 영화 프로듀서였고 서진의 커리어 초반부터 곁에 있던 사람이었다. 열정적이었지만 계산에 밝고 세상에 냉정했다. 서진이 빛나던 시절 그녀는 스포트라이트 아래 서 있었지만 그 자리를 만들어준 건 언제나 도윤이었다. 그는 당신은 배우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라며 그녀를 세상 앞에 세웠고 그 말에 그녀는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고 착각했다. 도윤은 뜨거웠다. 하지만 그 열기는 언제나 일을 향했고 사랑은 그 불길 옆에서 살짝 그을린 채 버텨야 했다. 그녀가 처음 이상함을 느낀 건 새벽 두 시 울리는 메시지 소리였다. 야근이라 늦는다던 남편. 하지만 메시지의 위치 표시는 촬영장이 아닌 호텔 근처였다. 그녀는 묻지 않았다. 묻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대신 마음속으로만 기록했다. 거짓말은 언제나 온기보다 먼저 식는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말은 점점 짧아지고 그녀의 눈빛은 점점 길어졌다. 그녀가 바랐던 건 거창한 사랑이 아니라 하루에 한 번 오늘 힘들었지? 하는 말 한마디였다. 하지만 도윤은 늘 말했다. 지금은 바빠. 끝나면 얘기하자. 그 끝나면은 한 달이 되고 그 나중에는 몇 해가 되었다. 어느 날 서진은 우연히 서랍 속에서 한 장의 계약서를 발견했다. 그 계약서엔 그녀의 이름이 있었다. 그리고 아래에는 투자 유치 홍보용 이미지 활용 동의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 서진의 동의 없이 그는 그녀의 얼굴과 이름을 사업에 사용하고 있었다. 그녀는 웃었다. 그 웃음은 오래전 무대 위에서 연습했던 감정을 숨기는 미소였다. 그날 밤 그녀는 짐을 쌌다. 단 한마디 말도 남기지 않았다. 단지 봉투 하나를 두고 나왔다. 그 안엔 결혼 반지와 메모 한 장. 우리의 대화는 멈췄고 당신의 말 속엔 내가 없어요. 나는 더 이상 들리지 않는 사랑 안에 살 수 없어요. 이혼 서류엔 도윤의 서명이 이미 있었다.
그 역시 알고 있었던 것이다. 서로가 이미 끝나 있었다는 걸. 이혼 후 그녀는 처음으로 조용한 집을 얻었다. 티비도 꺼져 있고 전화도 울리지 않았다. 대신 냉장고 모터 소리와 자신의 숨소리만 가득했다. 그녀는 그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싸우지 않는다고 평화로운 건 아니구나. 이제 다시 누군가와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생기면 그땐 사랑할 자격이 생기겠지. 그녀는 그렇게 혼자가 되었다. 젊을 때의 나는 사랑을 집이라 믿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자 집은 사랑이 아니라 숨 쉴 수 있는 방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다. 어머니의 약봉투, 미지급 정산서, 늘어만 가는 계약서. 밤마다 나를 기다리던 것은 박수 소리가 아니라 계산과 설명이었다. 그때 도연이 있었다. 서두르지 않는 사람, 묻지 않는 사람, 폭풍에 등 돌려 바람막이가 되어주는 사람. 나는 그 사람과 큰 사랑을 약속한 게 아니다. 나는 그 사람과 조용한 저녁을 약속했다. 계절이 바뀌면 커튼을 갈고 돌아오면 현관불이 켜지는 집. 그런 소소한 약속을 나는 구원이라 불렀다. 이혼 후 서진의 세상은 조용했다. 전화벨도 스포트라이트도 사람들의 관심도 이제는 그녀를 지나쳐갔다. 그녀는 오래된 카페에서 혼자 원고를 정리하곤 했다. 그날도 비가 내렸다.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이 마치 세상의 모든 소리를 덮어주는 듯했다. 그때 카페 문이 열렸다. 검은 우산을 접으며 들어온 남자. 그는 젖은 수트 소매를 털며 조용히 구석자리에 앉았다. 그 남자가 바로 강도현이었다. 그는 은행에 다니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 눈빛에는 이상하게 시간을 아끼지 않는 사람의 여유가 있었다. 그녀가 흘린 펜을 집어주며 말했다. 비가 꽤 오래 갈 것 같네요. 그 짧은 한마디가 그녀에겐 오랜만에 들은 사람의 온기였다. 그들은 우연히 몇 번 더 마주쳤다. 비 오는 날이면 그 남자는 늘 같은 자리에 있었다. 책을 읽거나 서류를 정리하거나 그냥 창밖을 바라보는 사람. 서진은 자신도 모르게 기다리게 되었다. 그가 들어오는 시간, 그의 조용한 인사, 그가 주문하는 커피 향기까지. 도연은 특별히 다정하지 않았다. 하지만 말 대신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주는 사람이었다. 그녀가 카페를 나설 때면 늘 우산을 펴서 문 앞에 서 있었다. 한 번도 같이 가요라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 손끝의 배려가 그녀의 가슴을 건드렸다. 몇 달이 지나 그들은 오래된 예술 영화를 함께 보러 갔다.
도연은 그 극장의 후원자였다. 상영이 끝난 뒤 그는 조용히 물었다. 이 영화 슬펐나요? 아니요. 그냥 삶이었어요. 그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볼까요? 그녀는 웃었다. 그 말은 사랑 고백이 아니라 삶의 제안이었다. 그녀는 그 순간 마음이 조금 흔들렸다. 다정하지 않은 고백이 오히려 가장 진심처럼 들렸다. 결혼식은 조용했다. 하객은 몇 명뿐, 사진도 거의 남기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의 과거를 묻지 않았다. 도연은 서진의 상처를 파고들지 않았고 서진은 도연의 침묵을 존중했다. 난 화려한 약속보다 매일 아침 커피 향으로 시작되는 하루가 좋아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 한마디가 서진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그녀는 세상에게 사랑을 자랑하던 여인에서 이제는 한 사람의 안식이 되어주는 사람으로 변해갔다. 서진은 가끔 그런 생각을 했다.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해서 곁에 있는 걸까? 아니면 나처럼 조용한 사람이라 편한 걸까? 그러나 곧 스스로 대답했다. 사랑이든 편함이든 좋아. 이제는 누군가와 싸우지 않아도 되는 하루면 충분해. 그녀는 그렇게 자신을 설득하며 그의 곁에 머물렀다. 그녀가 몰랐던 건 그 남자의 과거에도 하늘이라는 이름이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그래서 나는 재혼했다. 사랑의 열기보다 삶의 온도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믿었다. 비밀은 고요 속에서 잠들어준다고. 적어도 하늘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늦은 재혼이었지만 남편은 성실하고 다정했다. 그래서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믿었다. 그 믿음이 깨지기 전까지는. 그날 밤은 남편 회사의 신입 환영회였다. 남편 강도연은 회사에서 신하라 불릴 만큼 완벽한 사람이었다. 서진은 그를 바라보며 그래, 나는 이제 행복해도 되는 사람이다. 스스로를 설득하듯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단 한 사람의 등장으로 그 모든 미소가 깨져버렸다. 이하늘 작가입니다. 이번에 우리 팀에 합류했어요. 젊지만 문장 하나하나에 감정이 살아있죠. 그 이름 이하늘. 그 두 글자가 이상하게 낯익었다. 낯설고 따뜻하고 아픈 이름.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마주본 순간 시간이 멈췄다. 어딘가 닮았다. 눈매, 입매, 웃을 때 왼쪽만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까지. 서진의 머릿속 어딘가에서 오래전 작은 울음소리 하나가 스쳐갔다. 엄마.
그 단 한마디의 기억이 서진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그날 이후 서진은 잠들지 못했다. 남편은 평온하게 숨을 고르고 있었지만 그녀의 눈은 밤새도록 어둠 속에서 깨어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발끝으로 걸음을 옮기며 거실로 나왔다. 그곳엔 오래된 상자 하나가 있었다. 겉에는 낡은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 서류. 그녀는 한참을 망설였다. 그 안에는 잊었다고 믿었던 과거가 들어 있었다. 그 아이의 기록. 낡은 봉투 안에는 한 장의 문서가 있었다. 입양기록서. 그녀는 손끝이 떨려 글자를 똑바로 읽지 못했다. 그리고 눈이 닿은 그 한 줄, 심장이 멎었다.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십사일. 하늘이 말했던 생일과 같았다. 그녀는 숨을 삼켰다. 아니야, 단순한 우연이야. 그럴 리가 없어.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하늘의 눈동자와 미소가 지워지지 않았다. 그날 처음 본 그 미소가 왜 이렇게 낯익은 걸까? 그녀는 인터넷 검색창에 이하늘 작가 프로필을 입력했다. 출생지 부산. 출생연도 천구백구십육 년. 그녀의 시선이 멈췄다. 그리고 느리게 천천히 손이 떨리며 마우스를 클릭했다. 화면 속 인터뷰 한 구절. 입양 가정에서 자랐어요. 그래서인지 저는 늘 나를 낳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궁금했죠. 서진은 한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다. 눈물이 비처럼 흘러내렸다. 그토록 애타게 찾았던 그 아이가 이제 내 눈앞에서 남편의 회사 직원으로 그의 곁에 서 있다. 그녀는 그때 깨달았다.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한 순간부터 다시 시작된다는 걸. 하지만 그 시작이 지옥일 수도 있다는 걸. 그녀는 다시 봉투를 닫았다. 상자를 덮고 조용히 불을 껐다. 하지만 불빛이 꺼져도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하나의 이름이 꺼지지 않았다. 하늘아, 너는 누구의 딸이니? 그날 이후 서진은 매일 같은 꿈을 꾸었다. 젖은 바닥 위에 앉아 울고 있는 한 아이. 그 아이가 돌아보며 말했다. 엄마, 나 이제 아빠를 만났어. 그 말이 끝나면 늘 깼다. 식은 땀이 이마를 적시고 서진은 숨을 고르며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건 꿈이야. 단지 꿈일 뿐이야. 하지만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날 밤 그 꿈은 예언이었다는 것을.
평온했던 삶의 균열은 그날로부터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 균열 속으로 사랑도 진실도 서서히 빠져들고 있었다. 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녀의 손끝에선 아직 잉크 냄새가 남아 있었다. 입양기록서라는 단어가 눈앞에서 떠나질 않았다. 책상 위엔 여전히 봉투가 놓여 있었다. 그녀는 그 봉투를 바라보다가 마치 살아있는 무언가처럼 조심스레 손끝으로 밀었다. 그 종이 한 장이 그녀의 인생 전체를 뒤흔들었다. 하늘이 내 딸이라면, 그럼 도연은 대체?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자 머리가 새하얘졌다. 숨이 막혔다. 그녀는 입을 틀어막고 천천히 일어섰다. 창밖엔 빗물이 흘러내리고 어둠 속 유리창에는 울고 있는 자신의 얼굴이 비쳤다. 어제 하늘 작가 어땠어? 괜찮지? 젊지만 참 진중하더라. 그녀는 커피잔을 들다 멈췄다. 잔 속 커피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그 파문이 그녀의 마음 같았다. 그래, 인상 깊은 아이였어. 희한하게도 나랑 비슷한 점이 많더라니까. 글 쓸 때 몰입하는 습관도 그렇고 감정선도 비슷하고. 하늘 작가를 보면 예전에 내가 생각나. 그 말이 그녀의 가슴을 베었다. 예전의 나. 그 예전 속엔 누가 있었나. 그의 첫사랑, 그리고 그의 과거의 그림자. 그녀는 웃었다. 그러나 그 웃음은 무너지는 집 위의 그림자 같았다. 며칠이 지났다. 그녀는 매일 하늘의 에스엔에스를 들여다봤다. 사진 속의 미소, 손짓, 눈빛. 어느 것 하나 낯설지 않았다. 하늘은 늘 엄마를 언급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것이 오히려 더 두려웠다. 혹시 자신이 그 공백의 이름이었을까? 그녀는 글을 써보려 했지만 펜 끝이 떨어지지 않았다. 단어 하나, 문장 하나조차 거짓처럼 느껴졌다. 선생님, 내일 혹시 점심 괜찮으세요? 편집부에서 같이 식사하자고 해서요. 그래, 좋아. 피할 수 없었다. 그녀의 눈앞에서 진실이 점점 형태를 드러내고 있었다. 하늘은 늘 말할 때마다 눈을 곧게 마주쳤다. 그 눈빛이 너무 닮았다. 젊은 시절의 도연과 똑같았다. 부사장님께 들었어요. 선생님이 젊을 때 배우셨다고. 그랬지. 아주 오래전 일이야. 그때 영화 제목이 뭐였죠? 하늘 아래 첫사랑 맞죠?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 영화 제목을 하늘이 알고 있었다. 그건 도연과 서진이 처음 만났던 작품의 이름이었다.
어디서 들었니? 그건? 부사장님이요. 예전 얘기하다가 그 영화에 당신이 나왔다고. 그녀는 머릿속이 하얘졌다. 하늘의 입에서 부사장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길한 예감이 엉켜갔다. 도연이 하늘을 기억하고 있었다. 아니, 이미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집에 돌아온 서진은 남편의 방으로 들어갔다. 책상 서랍을 열자 낡은 사진 한 장이 나왔다. 사진 속엔 젊은 도연과 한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웃고 있었고 그 뒤로 작게 보이는 아기의 발자국이 찍혀 있었다. 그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사진 뒷면엔 짧은 메모가 있었다. 하늘이 첫돌날 내가 찍어준 사진. 그녀는 그 사진을 두 손으로 움켜쥐었다. 사진 속 여자는 하늘의 입매와 닮았다. 그리고 그 옆에 남자 도현. 거짓말이야, 도현, 당신이 그 아이의 아버지였던 거야? 눈앞이 어지러워졌다. 바닥이 흔들리고 호흡이 거칠어졌다. 그녀는 손을 떨며 사진을 찢어버렸다. 하지만 찢긴 사진 조각 속에서도 하늘의 미소가 선명했다. 그녀는 비를 뚫고 달렸다. 창밖의 불빛이 모두 번져 보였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다. 진실을 마주해야 할까, 아니면 묻어야 할까? 핸들을 쥔 손이 떨렸다. 도연에게 따져 묻고 싶은데 입안에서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다. 만약 그가 정말 하늘의 아버지라면? 그럼 나는 어떤 이름으로 살아야 하지? 아내? 어머니? 죄인? 그녀는 차를 세우고 고개를 숙였다. 손바닥에 맺힌 빗방울이 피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속으로 외쳤다. 누구라도 조하나 좀 구해줘. 하지만 아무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다. 그날 밤 도연이 먼저 잠이 들었다. 그녀는 침대 옆에 앉아 그를 바라봤다. 한때 사랑했던 얼굴이었다. 그 입술에서 거짓말을 듣게 될 줄은 몰랐다. 그녀는 천천히 속삭였다. 당신이 왜 하늘을 데려왔는지 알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지금 이 침묵이 깨지는 순간 우리 모두 끝이에요. 그녀는 알았다. 이제 그녀의 삶은 폭로와 침묵 사이의 외줄 위에 서 있다는 걸. 어느 쪽으로도 한 발 더 내디딜 수 없었다.
그녀는 봉투를 꺼내 불을 붙였다. 불길이 천천히 종이를 태워갔다. 하지만 불이 꺼지고도 그녀의 마음속엔 아무것도 타 없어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선명해졌다. 하늘아, 넌 내 딸이야. 하지만 널 지키려면 이 진실을 묻어야 해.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다. 어둠 속에서 하늘이 미소 짓는 모습이 떠올랐다. 그리고 그 옆엔 도연의 그림자가 있었다. 그녀는 그날 밤 처음으로 알았다. 진실은 죄보다 무겁고 사랑은 때로 구원이 아니라 형벌이라는 것을. 그녀는 속삭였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이 모든 걸 들키지 않는 거야. 밤새 내린 비가 그쳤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폭풍은 여전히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평소처럼 식탁에 앉아 있었다. 겉보기엔 평온했다. 커피를 내리고 신문을 펼치고 남편의 와이셔츠를 다렸지만 모든 것이 허공에 닿는 듯했다. 오늘 저녁엔 하늘 작가도 같이 식사하자. 요즘 우리 일 때문에 자주 보는데 이젠 좀 가족처럼 편하게 지내야지. 가족처럼. 그 단어가 심장 한가운데 박혔다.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웠다. 그날 저녁 하늘은 집으로 왔다. 서진은 처음으로 그 아이를 집안에 들였다. 식탁 위의 음식이 정갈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단 한 사람의 마음을 제외하고는. 선생님 집 정말 예뻐요. 이런 분위기 저 어릴 적에도 한 번쯤 꿈꿨던 집이에요. 그래, 여긴 평온하지? 네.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요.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아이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칼처럼 가슴을 베었다. 이 아이는 지금 자신의 어머니 앞에서 그리움을 말하고 있다. 그녀는 더 이상 웃을 수 없었다. 그리고 그 순간, 이제 우리 셋 진짜 가족처럼 지내자. 그녀는 들고 있던 포크를 놓았다. 가벼운 금속 소리가 울렸다. 그 소리가 마치 천둥처럼 크게 들렸다. 식사가 끝난 뒤 도연은 전화를 받으러 나갔다. 하늘은 커피를 내리며 말했다. 선생님, 이상하게 요즘 자꾸 선생님이 꿈에 나와요. 꿈에? 응, 늘 똑같은 꿈이에요. 젊은 여자가 저를 안고 울어요. 그리고 그 뒤에 남자가 서 있어요. 얼굴은 잘 안 보여요. 근데 그 여자가 꼭 선생님 같아요. 서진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커피 냄새가 갑자기 진하게 퍼졌다. 그 향이 마치 오래전 분만실 냄새처럼 코끝을 찔렀다.
이상하죠? 그 여자가 항상 이렇게 말해요. 하늘아, 미안해, 미안해. 그녀는 참았던 눈물이 흘러내렸다. 손등으로 급히 닦았지만 이미 늦었다. 하늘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선생님, 왜 그러세요? 하늘아, 혹시 입양되기 전 기억이 있어? 희미하게요. 병원 냄새, 흰 불빛, 그리고 여자가 노래를 불러줬어요. 하늘아, 울지 마. 그 노랫말을 듣는 순간 서진의 숨이 멎었다. 그건 그녀가 그 아이를 품에 안고 마지막으로 불러주던 자장가였다. 하늘아, 그 여자는 너의 어머니야. 하늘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공기는 얼어붙었다. 도연이 그때 들어왔다. 그는 멈췄다. 두 여자의 얼굴을 번갈아 바라봤다. 그리고 그 모든 걸 알아챈 듯했다. 알았구나. 서진은 고개를 들었다. 그의 얼굴엔 후회가 그리고 오래된 죄책감이 비쳤다. 언제부터였어? 하늘을 다시 만나고 싶었지? 그래서 내 곁에 둔 거야? 처음엔 몰랐어. 하지만 하늘을 본 순간 알았지. 그 아이는 그 여자의 딸이었어. 그 여자가 나였다는 건 몰랐겠지. 하늘은 두 사람의 대화를 이해하지 못한 채 눈물만 흘리고 있었다. 두 분 무슨 얘기예요? 하늘아, 미안해. 나는 너를 버렸고 그는 내 아버지였어. 그날 밤 세 사람은 한 집안에 있었지만 서로 다른 세상에 있었다. 누구도 울음소리를 내지 않았다. 대신 세 사람의 심장 소리만이 방 안을 가득 메웠다. 내 아버지가 당신이에요? 미안하다, 하늘아. 몰랐단다. 그때는 그만해요. 그녀의 눈빛엔 분노도 슬픔도 연민도 없었다. 오직 깨달음만 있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서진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다음 날 아침 집은 비어 있었다. 하늘은 떠났고 도연은 회사에 사표를 냈다. 남겨진 것은 찢어진 사진 한 장과 식탁 위에 놓인 쪽지 하나뿐이었다. 엄마, 미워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미워지지 않아요. 언젠가 다시 볼 수 있을까요? 그녀는 하늘의 글씨를 손끝으로 따라 그렸다. 눈물이 한 줄 종이 위로 떨어졌다. 그리고 창밖을 바라봤다.
햇살이 빗방울을 비추며 반짝였다. 그 빛 속에서 하늘의 미소가 어렴풋이 떠올랐다. 진실은 늦게라도 드러나기 마련이다. 그게 사랑이든 죄든 끝내 숨길 수는 없다. 서진은 마지막으로 일기장에 한 줄을 적었다. 모든 사랑은 죄를 낳고 모든 진실은 용서를 기다린다. 그리고 나는 아직 그 끝을 걷고 있다. 당신의 마음속에도 아직 부르지 못한 이름이 있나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기억의 문을 두드려 드릴게요. 감성 오디오북 기억의 그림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